쏠이 있네.
후문 모임 좀 주세요. 후문 모임 주세요.
굽네. 정문 가야겠다.
앞에 엠마 덕후 빼먹고 쳐라.
호나 버프 받았냐?
여기 쏘리 오빠 있어요.
실프 받고 들어가자.
양코 오빠랑.
정문 9기네. 오늘 사람이 없긴 없네.
정은 형님, 저희 수비하면 형님 바로 후문 가주시고 제가 정문 봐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검신 형수님만 혹시 모르니까 정문 쪽에 저랑 같이 있어요.
<clears throat> 베이의 칠수문장 파네요?
어떤 거요?
칠수문장. 220.
칠수문장이요?
220.
여기 나이트 2기 나올던가?
이게, 아니, 걸려?
석태야, 풍문이 버티기만 하면 되나?
모르겠어요. 저 몇 개 되는지 모르겠네요.
봐드릴게요. 우기랑
나이트 서머,
우기랑 센스.
어세. 아, 센스.
센스가 뭐지?
우기 수은 걸고요. 센스 쳐야죠 뭐. 서머네 서머너.
서머너요.
우기 가서 수은 걸고요.
<clears throat> 센스 서머너.
센스 쳐요.
우기 엄청 아프댔어, 참.
우기 수은. 센스 쳐요. 센스.
숨. 됐다.
저기서 저거 쓴다. 그 사이에 죽어야 돼.
잘못 썼다.
그 사이에 죽어야 돼.
잘.
아, 쳐졌네.
<clears throat>
M 빼네. 죽어라!
아우, 빠졌다.
아, 풍령이 못 빠졌네.
노브레키. 죄송.
가서 풍령도 어떻게든 쳐야 되는데.
아, 서머너는 센스 캐릭이.
어. 아, M을 빼버리네. 이거
아,
아라트리 6렙이야,
도망가면.
6렙만 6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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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렙이에요. 6렙이 괜찮아요.
6렙 괜찮아요.
아, 근데 서먼, 저, 어세가 M이 좀 약간 딸려서 항상.
그 전에 죽여야지, 어떻게든. <clears throat>
아, 칼이 안 빠지네.
쟤네 노브레,
서머너를 수은 걸 걸었으면 어쩌네.
서머너 쳐야 되는데 도망가면 안 되는데.
알아서
서머너 어디 갔죠?
숭어 죽었어.
하시겠지.
어비스를 막고 있기 때문에.
아, 저기 <laughs> 숨어 있었구나.
<laughs>
아니면
오리
우기를 치고 있나?
아, 이거 안 빠져.
깨줘야 돼요.
풍령 그냥 쳐야 되는데.
오빠 오리 깨주래요.
홍 형님 알아서 하시죠.
쳐줘.
어세, 서머너.
아, 안 빠진다.
서머너 칼 걸었어요.
오, 자리 잘 잡았다.
아, 흑표 형이 다 걱정을 해버리네.
서머너가 자리를.
어? 비디거린다.
칼 풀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근데 능력도 계속 맞으면 많이 빠질 텐데.
비디거린다. 미치겠네.
그거 타고 한번 빠져봐봐.
센스킬이 잘 빠지네요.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노다네.
아, 만화 없어, 만화가.
수비를 전환 준비하면 되겠네.
없네.
저희 원거리들은 서머너 먼저 칠게요. 그리고 마나트리 상대편 켜놓은 거부터 깨고요. 정은 형님이 후문 좀 봐주세요.
야, 그 재생이 니는 나가면은 <laughs>
정문으로 바로 갈게요.
예.
M은 빼는데 버티기가 빡시되니까.
근데 한 명만 잡아주시면 빠질 것 같은데요? 어비스 치면 한 명까지는 빠지니까요.
귀한 사세요?
데미지가
우리 체리 없어서 좀 차이 날 거예요. 토템 못 받아서.
오늘은 인원도 적어요. 지금 빡실 거예요.
귀한 사세요.
귀환하고 커버는 챙기세요.
일단 어세분 빨리 나가게 문 좀 열어주세요.
방어예요?
네, 수비입니다.
네.
범신 형수님, 저랑 정문 우측편 올라가 주세요.
방어냐, 공격이야, 이거? 방어라고 얘기하는.
우측편. 마나트리 상대편이 키는 거 깨버리게.
어세 지금 두 명이 두 명?
2명.
네온이는 잠수인가 봐요.
다낭님 들어왔어요, 안에?
예.
아니, 나갔어.
나갔습니다.
입장했어요? 입장했어. 어세 3명.
네.
잘 들리시죠?
오늘은 정문 나이트가
정문 발이가 너무 부족하다. 저희 정문 발이 너무 약해요.
<laughs> 정문 발이 나이트 5개인데
적들 정문으로 와요. 일단 내려오세요. 내려오시고 적들 정문으로 옵니다.
후문 군주 후문 10개 정도래.
심합니다.
정문 지원이요.
10개. 나머지
20개.
사탄.
그럼 후문
후문에 투, 유, 강, 군주
아,
확
다 와요.
오케이.
후문에 8명이.
확부터. 확.
후문 지원 와야 되는데.
뒤에 야옹.
여기 정문도 별로 없어요.
후문에 강캐들 다 와요.
정문도 별로 없어요.
아니, 후문에.
야옹.
확 쳐요, 확 쳐요, 확.
방패들이 다
정문에 확 갖고 아우라.
오케이, 아우라.
아우라.
중앙에 있어요. 중앙에 있어요, 중앙에.
누구 쳐요? 투?
가운데 아우라.
친구
진키 형님 제 뒤에 좀 서 있으면 안 돼요?
선장
아우라 다음에 푸
투 다음에 공주?
진키 형수님 저 뒤에 좀 서 있고요. 홍마님도 내려와야겠어요. 저 여기 있어요.
예, 다 내려와요, 다 내려와야
제 뒤에 좀 서주세요.
내내 몸빵이네요.
저 뒤에 아무도 없어요.
내내 뒤에 서주세요.
저 배려당하면은
네, 뒤에
한 명은 서 있어야 되는데.
바짝 붙어주세요.
메꾸고 있어요.
선장 치고 있어요. 선장 후문에.
정문
동시야 나와봐. 동시야 나와봐.
M이 좀 많이 빠지는 것 같은데.
동시야 뒤로 빠져봐.
오른쪽 폴리.
아닌가? M이 빠지고 있어요. M 빠지고 있어요. 뒤에서 M 빼요.
야옹이.
마트 앞에 폴리.
좌측에 야옹이가 M 빼요. 좌측에 야옹이가.
M 빼네. 저 우리 M 없어요. M 없어.
랑이 칠게요.
마트 앞에 똘리가 똘리.
랑이.
정문 좌측에 야옹이에요.
뒤에 랑이 칠게요. 랑이.
정문에 M 안 봤죠?
지원 와야 되는데.
랑이요, 랑이.
정문에 M 없어요. 정문에 M. 정문에 M 없어요.
랑이 랑이.
정문에 M. 정문 뚫려. 정문 뚫려.
랑이.
왼쪽 제 뒤에 좀 서주세요.
M 없어. 저 M 없어. 저 M 없어.
야옹이 칠게요.
그래요.
랑이 쳐주세요. 뒤에 랑이.
M 0.
앞발이가 못 버티는데 나이트.
에이 오늘 이거 빡시겠는데요.
사탄 칠게요,
<laughs> M이 없어요.
다음 선장 투, 아니 투 아직도 있네.
사탄. 사탄.
타시나.
투 아직도 있네요. 아, 깜짝이야.
그냥
선장 쳐요?
밀리네요, 밀려요.
후문은 막았어요. 좀 더, 이 어세분들 저로 가주세요.
정문 빡세게
정문 가주세요.
정문 뚫렸어요.
정문 뚫렸는데 일단 막군이 있어요.
세기 들어갔어. 세기.
네, 세기 들어갔고 그거는 인원이 안 되네요.
빡시겠는데. 정문이 막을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에요. 지금 3명 남아 있어요. 3명. 발이 3명 남아 있어요. 발이.
M도 없고 디페마더.
M이 있으면 좀 버티려고 했는데 M이 없어요.
제일 오빠 베란데.
저도 베랬어요. 정문 뚫렸어요. 정문 막을 사람이 없어요.
소스 깨지고 있고.
후문 한 명 들어왔어요.
정문 못 막았습니다. 정문 깨졌네요.
적수 호석 6개.
아유 수호석 치고 있네.
깨질 것 같아요. 수호석 깨질 것 같아요.
아유.
수호석 깨졌어요.
깨졌어요.
인원이 없어갖고 안 되겠네요.
신운형 왔는데 이기토에 신운형이랑 풍운형 한번 나가죠.
저희가 뚫는 건 어떻게 되겠는데 막는 건 어렵.
이야, 빡세네요.
오늘 인원이 너무 없는데요?
포기몬이 31기.
네, 인원이 너무 없다.
아니, 득이 형 그냥 풍운형이 들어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오늘 빡세네요.
아니면 1기를 깔끔하게 버리고 2, 3기로 밀어보시든가. 마페 형님하고.
2기토에 어세 두 분 넣고 3기토 올인.
일기토는
1기토는 좀 버리는 작전. <laughs>
수비하기 인원이 애매.
2기토를 재생이라는 데네? 해봐 한번.
네.
이왕 이렇게 그냥 해보죠, 뭐. 일단 제가 붙지만 않으면 되니까요.
얘네들,
버벅대니까 아까는 아무것도 안 되겠더라.
원래 그렇다. 약 빨면 계속 들거리잖아, 그거.
예. 팔을 풀어도 똑같아요.
약을 빨면은 그러네. 그걸 때. 약을 안 빨아야 돼.
아, 5렙 3개.
뭐 아까 그럼 뭐 재생이랑 눈대니까.
잠시만요, 지금.
실더방 130이면
샤크라도 아까 들어와서 샤크라는 네가 켜놨냐?
어,
아, 샤크라 서있길래.
인데?
꿀애들은 어디 만난 거지? 아, 꿀애들은 서양 만났네요.
실더방 130에 판대요. 우랩 3개짜리.
아, 저거 바꾸고 싶다. 내 거랑 <laughs> 교체하고 싶다.
대박인데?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바꾸면 되지. 까고, 믿고 팔면 될까, 이거.
아, 근데 제 것도 팔기가 쉽지가 않아요.
하... 제 카톡방에 55명이네요. 와.
55명인데 잠수자가 너무 많어. <laughs> 잠수자가 너무 많어.
어저께가 인원이 더 많았네. 오늘보다. 오늘 인원이
이게 더 뭐네요. 아, 이게 더 그거네요. 어스 두 분. 야, 장난 아니다.
사실은 있는데.
어우, 매칭.
매칭 됐다.
층이요.
<laughs> 그래서
몇 층이요? 나 지금 마지막에 들어가 봐야겠다. 감사신데.
과연 이번엔 어딨지?
나이트네.
아, 무적이네.
무적이 무적.
무적이네요, 무적.
무적이네. 아, 무적인데 오늘 또 이거 지겠는데 이러면은.
우적은 피터전이 이게 더 빡시지.
오늘은 우리도 인원이 없고 해가지고 어딜 만나도 쉽지가 않은 <laughs> 팀밖에 없어요.
가서 피운 거 뭐.
뭐 이럴